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 찍는 거 같죠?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웬만하면은 그래도 일주일에 영상 두세 개는 찍으려고 노력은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모더나 삼 차, 그러니까 그 부스터샷을 맞았는데 그거 맞고 나서 한 일주일간? 일주일 정도는 무기력증, 막 엄청 아픈 게 아니고 그냥 무기력하더라고요. 아무것도 하기 싫고. 그래가지고 맨날 이제 출근했다 퇴근하면 이제 침대로 직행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 만들 생각도 안 했어요. 근데 그 그래도 힘을 내야겠다 해가지고 생각해낸 것이 바로 도라에몽 동생 도라미. 제가 도라에몽 좋아하거든요. 그 도라에몽 살짝 덕후 느낌으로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어, 원하는 캐릭터 좀 남겨주시면 그거 만들고 싶은데 어, 뭐 요즘에는 댓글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도라에몽 동생 도라미 만들어 왔거든요. 근데 이제 우선 도라에몽부터. 지난번에 도라에몽 만들었었는데 그다지 인기 없었어요. 영상 조회수 별로 안, 노, 안 나옵니다. 뭐 그러면 도라미는 어떻겠습니까? 더 안 나와요. 그래도 좋아하니까 도라미 나와줘요. 셔셔셔셩 셔셩. 우리 도, 도라에몽 동생 도라미. 도라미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뒷모습은 요렇고요. 자, 도라미. 응, 도라미 구경하세요. 도라미야. <laughs> 미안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도라미. 도라미는 여기 이거 레몬색 실 같은 거 해피코튼 했고, 그리고 빨간색 리본이랑 만들 빨간색 실, 얘도 해피코튼, 거의 해피코튼으로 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앞판 그 얼굴하고 배 부분 할 거 요거 요거 오래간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아이돌실인가? 뭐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. 하얀색 실. 그리고 어, 목 초커, 초커 만들 거 이제 파란색, 얘는 리리아주. 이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눈이나 뭐 눈이나 부분, 눈이나 부분, 눈이나 요거 빨간색 부분은 요, 요거 그 뭐지? 어, 다이소 자수실을 사용하면 번지지 않고 좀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그 코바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저는 삼 호 사용했습니다. 자, 도라에몽은 살짝 옆으로 빠져, 오빠는 옆으로 빠져주시고, 오빠는 빠져주시고, 우리 도라미, 도라미야 도라미야 빠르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팔부터 만들어 놓고 하면 편해요. 팔 원형뜨기, 예, 주먹을 쥐었잖아요. 그러니까 요, 요 우리 에몽이처럼. 근데 얘보다는 작게 만들어야 되니까, 그래서 그 팔 원형뜨기 네 코로 네 코, 네 코 진행한 다음에 이 단은 여섯 코로 늘려준 다음에 삼, 이, 여기가 흰색이에요. 사 단째는 노란색으로 갈아타면서 네 코로 다시 줄여주고 일곱 단까지 네 코, 그렇게 해가지고 두 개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리본, 리본 만들 건데요. 일단 사슬뜨기 열다섯 코 한 다음에 기둥 하나 떠두, 떠주시고 이 단부터 칠 단까지는 짧은뜨기로 열다섯 코 쭉 해가지고 리본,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, 가운데 리본 일 단 사슬뜨기 여덟 코 기둥 한 코 해가지고 이 단 여덟 코 짧은뜨기 해가지고 감싸듯이 해가지고 리본을 만들어 줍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해놓고 초커, 초커 일 단 사슬뜨기 이십 코 하고 기둥 한 코 한 다음에 짧은뜨기 하지 않고 빼뜨기로, 빼뜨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짱짱한 초커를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방울은 일 단 원형뜨기 다섯 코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주, 붙여줄 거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머리, 머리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, 십사 코, 이십일. 자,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, 십사 코, 이십일 코, 이십팔 코, 삼십오 코 늘리거나 줄임없이 십이 단까지 삼십오 코. 그리고 나서 십삼 단 이십팔 코 줄여주고 십사 단 이십일 코 줄여주고 십오 단 십사 코 줄여줘요. 이때 이제 얼굴 부분 붙여줄 건데요. 이, 이때, 이때 여러분 요 코바늘 그 되게 얇은 거, 이게, 이게 아마 모사용이, 모사용이라고 하는 것 같고, 제가 뭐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그 이게 모사용 인형 뭐 인형 뭐 큰 거 뗄 때 이게 모사용이고, 이게 레이스 실이거든. 레이스, 레이스용 코바늘. 이거 다이소에서 세 개에 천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이거 이 끝에 부분이 되게 그 가는 거, 어, 영 점 칠 밀리미터라고 써 있긴 하네요. 얘를, 얘를 사용해 가지고 할 건데, 이, 이 얼굴 부분, 이 아이돌실, 아이돌실, 아이돌실은 여섯 가닥인 것 같더라고. 보니까 여섯 가닥이거든요. 다섯 가닥인가? 아이돌실은 다섯 가닥, 다섯 가닥이네요. 이 한, 하나를 쭉 빼가지고 그걸로 만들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얇은 실이 있으면 그걸로 하시면 되고, 저처럼 얇은 실이 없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한 가닥을 뽑아요. 뽑아, 뽑아가지고 요거, 요거 모사용을 사용해가지고 노가다를 살짝 해줍니다. 얘를, 얘를 사용해가지고 이 얼굴을 촘촘하게 뜰 거거든요. 촘촘하게 떠야 촘촘하니 이뻐요. 그 그러니까 너무 붕 뜨지 않고 이렇게 착 진짜 스킨처럼 그 얼굴처럼 달라붙게 해줄 거거든요. 이걸로 사용을 해가지고 일 단 원형뜨기 여덟 코, 십육 코, 이십사 코, 삼십이 코, 삼십이 코, 사십 코, 사십팔 코, 사십팔 코, 오십육 코, 육십사 코, 육십사 코, 칠십이 코, 칠십이 코 휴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해가지고 이쪽에다 탁 붙여줍니다. 그러고 나서 리본 부분도 만들어 놓은 거 달아주고요. 음? 그러고 나서 이제 눈 일 단 원형뜨기 얘도 얘를 사용하셔도 되고 얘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얘를 사용하시면 편하겠죠. 일 단 원형뜨기 여섯 코, 얘도 검은색 실 가닥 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창창 달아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도 또 얼굴도 노가다입니다. 아니 노가다 말 쓰지 말고 이, 이 얼굴도 힘들어요. 어, 어거지로 만드는 거예요. 눈썹 만들어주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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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야 아이라인 동그랗게 동그랗게 눈썹 찹찹찹 차차차 하고, 이러고 입도 립 라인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그 빨간색 실로 채워주고 이 밑에는 주황색 실로 살짝 채워줬어요. 이런 느낌으로. 그 디테일이 생명이니까. 그리고 볼터치 해주고 코 만들어주고 코도 코도 어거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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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몸으로 넘어와서 몸 그 십사 코로 끝났잖아요. 십사 코 한 번 더 떠주고, 그리고 이 단은 그 보통은 이십일 코로 늘어날 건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지려면 네 코만 더 늘려줘요. 그래가지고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, 두 코 늘려주고 하면은 열여덟 코 되거든요. 이렇게 만든 다음에 삼 단째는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면 이십사 코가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삼 단, 십일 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이십사 코로 떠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배 부분, 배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, 아, 초커도 달아줘야 돼요. 초커도 목 부분에 달아주고 그 방울 부분 여기다 달아주고 디테일 살릴, 살리고 싶어가지고 검은색 때, 때, <laughs> 띠 둘러주고 이 방울, 방울, 검은색 방울 이렇게 달아줬습니다. 그러고 나서 배 부분, 배, 배도 아까 사용했던 요 레이스용 실 사용해서 한 가닥 하얀색으로 빼가지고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, 십사 코, 이십일 코, 이십팔 코, 이십팔 코, 삼십오 코, 사십이 코, 사십구 코, 사십구 코 이렇게 해가지고 배 부분 해가지고 동그랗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타원형 쪽으로 이렇게 살살 늘려줘가지고 늘리면서 달아줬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팔 부분도 달아주고, 이제 주머니 부분은 진짜 실제 주머니가 아니고 그 주머니 라인을 따라가지고 검은색 실로 해준 다음에 이 체크 체크 부분을 빨간색 실 하얀, 하얀 한 가닥 뽑아가지고 차차차차 이렇게 달아주면 됩니다. 그럼 디테일 있죠? 그러고 나서 어, 팔 부분 달아줬고, 그리고 이제 꼬리, 꼬리 부분 이 검은색, 아니 빨간색을 가운데로 해놓고 꽃 모양이더라고요. 잘 티는 안 나지만 꽃 모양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다리 부분, 다리 부분은 그 이십사 코로 끝났잖아요. 그래가지고 열두 코, 열두 코가 이렇게 갈라지는데 이 가운데 부분 한 코 한 코씩을 남겨주면 열한 코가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노란색 실로 이쪽 다리 열한 코, 열한 코 이 단까지 만들어주고 삼 단으로 그 하나, 하얀색 실로 갈아탄 다음에 여기 부분, 요 앞코 부분 세 코 늘려주고 세 코 늘려주고 그리고 이제 하단 부분 여기 세 코 앞부분에서 세 코 줄여주고 해가지고 열한 코 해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찹 붙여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남은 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고, 그러고 나서 솜을 마구마구 이 나머지 다리 만들기 전에 솜 막 마구마구, 저는 인형솜 사용하진 않고 그 베개솜, 항균 베개솜 사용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막 넣고 나머지 다리 만들어 주, 주며 주고 이제 다시 여기, 여기 부분은 솜 살짝 더 채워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가운데 부분 한 코 한 코 떨어진 부분은 노란색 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하면 완성! 이렇게 됩니다. 어, 어휴, 오래간만에 영상 찍어서 그런가 말, 말이 잘 나왔나 모르겠네. 도라미 어때요? 여러분 도라미 이것도 영상 인기 없을 거 저도 압니다. 알아요. 호호호호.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. 그래서 그 요즘 댓글이 하도 안 달려가지고 다음 영상도 아마 다음 영상 예고편, 다음 영상 하도 여러분들이 다, 다 안 달아주니까 우리 에몽이, 도라에몽이 그 핑크 빨간색 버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다, 다음번 영상은 이걸로 할, 하도록 할, 할, 할 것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, 그 도라미, 우리 도라미가 마음에 드셨으면, 도라에몽 동생 도라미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. 다음 인형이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미안합니다. 애교를 좀 부렸어요. 제가 한번. 그러면 여러분, 어, 남은 주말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진짜. 남은 일요일 재미나게 보내시고, 그러면 화이팅! 안녕히 계십시오.